연합감리교회 한인총회는 연합감리교회 세계선교부와 선교사들을 후원하는 선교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협약식에 앞서 말씀을 전한 하와이 그리스도교회 한의준 목사는 울타리를 높이 세우는 대신 우물을 깊게 파자며 누구든지 와서 신앙의 생명수를 마실 수 있도록 각자의 자리에서 성령 충만하게 우물을 깊게 파는 은혜로 살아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열린 협약식에선 연합감리교회 한인총회 이창민 총회장과 세계선교부 롤랜드 퍼난데스 총무가 나와 한인총회가 세계선교부를 통해 140명의 해외 선교사에게 3년간 매월 100달러를 지원한다는 내용의 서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이제나마 조금이나마 복음의 빚을 갚게 되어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귀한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더 기쁜 마음으로 이 협약식을 했습니다.
협약식을 마친 연합감리교회 한인총회는 앞으로 여선교회연합회, 타인종 목회자 전국연합회와 함께 세계선교부의 선교사들을 지속적으로 후원할 계획입니다.